아, 아, 얘가
말퓨리온!
아이고, 삼연승하기 도전 고맙습니다.
제이나!
후회하게 해드리죠.
푸아 삼 연승이래 낄낄낄.
낄낄낄. 동전 없는 법사? 찐따죠, 찐따. 주문 세 개 어떻게 써? 말도 안 되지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아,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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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아!
나의 패배를 인정한.
동전 없는 법사는 찐따지.
아서스!
자, 기사예요. 기사 상대로는 쉴드를 먹을 필요가 없어요.
고대로를 위하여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빨리빨리 마나 boosting해서 혼내줘야 돼. 좋아요. 도전 왜 쳤어요? 도전!
아 키키으 정규전 오 연패 후 열받아서 롤 키면 정글 마이 원딜 삼이라.
이겼어요, 님들아. 하스에 정답 없지. 하스엔 정답이 있어. 맨날 말하지만 하스는 정답이 있는 게임이야. <laughs> 왜 전장인데? <laughs> 아니 왜 멀록이야.
샤트라스는 굳건히 버텨낼 겁니다.
나의 패배를 인정한.
비전이 삼 연패죠? 아니 이래서 내가 법사를 끊을 수가 없잖아. 법사를 안 할라 그래도. 하, 정말 법사 하기 싫은데.
제이나! 그 상대는 일리단!
덤바 덤바.
여기서 끝내주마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선공이죠. 선공일 때 이렇게 잡히면 들고 가주는 게 좋습니다. 좋아요. 일 코, 이 코, 그 다음 선공일 때 그 뭐라 그래야지, 벼락치기와 연계되는 플레이들은 좋은 편이고, 후공일 때에는 수습생과 연계되는 플레이들이 가장 좋은 건데, 그렇다고 해서 뭐 선공에서 수습생을 안 잡진 않지. 이러면 별로죠.
네가 마법봉을 고르는 게 아니야.
에이, 이거 맞추지. 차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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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분해. 차분해야 돼, 차분해야 돼, 정말. 아, 팔분의 일이지만 차분해야 돼. 전장이었으면 십이 점 오 퍼센트 진 거야, 나 지금. 하, 정말, 허씨. 와, 전장이면 십이 점 오 퍼센트 졌대. 대박 사건 레전드네, 진짜.
이거 짜증나는군.
와. 아, 죽고 싶다, 진짜. 미쳤나봐.
네가 마법봉을 고르는 게 아니야.
이건 손해본다고 생각하지 마. 이거 영능 누르면 손해예요.
마법봉이 널 고르는
영능이 손해고, 이런 거를 내놓는 게 의미가 있어요. 만화거인을 줄이기 위한 플레이인 거야, 이거 하나하나가 다. 그러니까 수습생이 안 나온다고 그것 때문에 지는 거는 말이 안 된다. 수습생이 안 나와도 이길 수 있는 플레이를 찾아야지. 연턴에 다 봤, 잡았으면 가정이야.
마법봉이 널 고르는 거지.
진리를 깨달은 끝없는 노력이
운 없다고 생각하지 마. 운 없다고 생각하지 마. 어차피 괜찮아. 이러고 동전 육, 사? 오케이, 오케이. 수습생이 나올 수 있어. 수습생이 나오면 나도 운이 좋아지는 거야.
우리의 적 쓰러지리.
오만한 콧대를 꺾어주마.
그래, 아까 안 맞아서 잘 맞았어. 좋아, 좋아. 잘 하고 있어, 잘 하고 있어. 느낌 있어. 게임 몰라. 끝날 때까지 모르는 거야. 하스에서 말했죠. 앞에서 운이 없다고 뒤에서 운이 없는 건 아니다. 내가 일 턴에 운이 없어도 이 턴에 운이 좋을 수 있고 십 턴에 운이 좋을 수도 있는 거야.
이거 짜증나는군.
거기까지 가는 방법을 찾아야지. 노력해, 노력해. 일 턴에 운 좋은 사람이 십 턴에도 운 좋다고.
이거 짜증나는군.
톰이나 서렌더나 이런 사람들 보면 맞는 말이긴 한데.
광택이 정말 아름답고.
아, 이거 본체 달리겠다? 오케이. 받아줘, 받아줘. 왼쪽 맞추면 좋겠는데. 가운데 두 발이나.
어쩌죠? 어떻게 한다?
지긋지긋하구나.
노력의 결과다. 노력의 결과야. 노력의 결과야. 좋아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아직 몰라요. 수습생 안 나오면 어떻게 이겨요라고 아까 누가 얘기했잖아. 법사로 수습생 안 나오면 어떻게 이겨요라고 막 그랬어 누가. 수습생이 안 나와도 이길 수 있는 판이 있다는 걸 난 보여주고 싶어.
아, 그렇군.
이렇게 말하고 졌으면 좋겠다고?
네가 마법봉을 고른 게 아니.
이렇게 말하고 안 졌으면 좋겠다 제발. 침묵 빠졌어. 너. 너 나 도발 나온다 너. 어? 이거 칼춤에도 사, 구는 잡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골랐어요. 음, 여기서 얼보랑 빙결 나와. 오케이. 그래서 잡았죠.
절대로 잃어버리지 마라.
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주문 날개의 숨결 화살 연구 할만하지 않냐고? 내가 그걸 생각을 해봤거든? 근데 세 발 중에 두 발이 본체 들어가야 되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
나 비운의 흑마법사여.
아무리 생각해도. 정신 나간 짓인 것 같아서 한번 돌아갔어요.
나 비운의 흑마법사여. 엄하구나.
어우, 개nice, 개nice, 개nice. 뭔 소리야? 킬각이었다고? 어떻게 킬각이야?
아주 막대한.
엄하구나.
칼춤만 아니면 되는데 이거? 화살 두 발을 했어야 그건데. 아, 그래, 안 나와도 이길 수 있다고. 이 게임 노력하면 된다. 수습생이 안 나와도 노력하면 된다. 아! 아! 와.
아!